작년 이때를 생각하면서 개벽 제칠십이 호 폐간호 천구백이십육 년 팔월 일일자 칠월 십팔일 돌이켜 생각하니 엊그제 같은데 벌써 꼭 일 년이 되었다. 한강연안 낙동강 일대에서 당한 그 청고미증류의 대수난은 벌써 일 년이 지나고 이태째 들어가려 한다. 칠월 십팔일을 당하여 가만히 작년 그날을 생각하니 그때 그 처참한 광경이 활동사진 모양으로 눈에 훤하게 비친다. 흉흉한 홍수가 대지 산하를 휩쓸어 내려가는데 방책 무너지는 소리, 집 무너지는 소리, 사람 살리라는 소리, 소, 말, 닭, 돼지의 소리, 그 모든 파괴 진멸의 처참한 소리가 분명히도 고막을 다시금 놀래킨다. 생각하지 못했던 이 자연의 대악희는 우리의 생명을 얼마나 빼앗았으며 우리의 재산을 얼마나 가져갔으며 우리로 하여금 얼마나 공포와 전율을 느끼게 하였는가. 인간의 손실은 말할 것도 없고 옥토, 양전, 임야, 도로 그 자연의 손실은 얼마나 받았는가. 자연의 악희와 저항이 무도하지만 생각할수록 마음이 서늘해진다. 낙동강 일대나 임진강 부근은 그때 직접 보지 못한지라 피해의 범위를 두루 알기가 어렵다. 직접 보지 못한 탓인지 그다지 심곡한 감정도 없다마는 한강 연안의 그 참혹한 광경은 영원히 사라지지 않을 것 같다. 전멸된 이촌동을 지날 때 누가 추의 눈물을 아니 뿌리며 수백 명 수중고혼을 생각하고 울지 않을 자 그 누구냐. 풍우용래 석양천에 독보로 한강가에 이르러 작년을 회상하매 금년의 공포가 없지 못하다. 자연은 언제까지든지 우리를 이렇게 괴롭게 할 텐가. 금년은 벌써 화신인가 한기인가 그것이 우리를 괴롭게 하였다. 앞으로 또 무슨 귀신이 있어 우리를 괴롭게 하려는가. 금년은 다행히 그 헤아릴 수 없는 수난이 나오지 않으면 개서 더한 다행이 없겠다.
세상 놈들은 자기의 조부모나 부모가 죽으면 일 회, 삼 회 내지 삼 대, 오 대를 두고 기념이니 제사니 하겠다. 또는 누구누구 명매한들 죽으면 모여들어 추도니 조상이니 하고 떠들어대겠다. 그러나 모든 세상 사람들아, 작년 중에 대수난에 희생된 수백 수천의 고혼을 위하여 한번 추도하고 그때 파괴된 그 자연을 위하여 한번 조의함이 어떠할까? 아무리 생각해도 무모한 짓은 아닐 것 같다. 팔월 일일 생각하니 이것도 틀림없는 꼭 일 년이요 또 이 년째 들어가려 한다. 우리 개벽이 압수를 당하고 뒤미처 정간의 혹하에 빠지던 때가 꼭 일 년이 되었다는 말이다. 그때를 생각하니 우리의 처지에 대한 감회도 무량하지만은 저들에게 대한 저주도 없지 않다. 그때에 우리는 무슨 일을 하고 그 참화를 받았는지 이모, 박모, 모든 해외에 계신 선배들을 간단간단히 소개하고 국산이 지산이 떠들어댔겠다. 그래서 결국 무기정간을 받고 말았다. 팔월호를 편집하면서 작년 팔월을 생각하니 여러 가지 감회 끝에 붓끝이 자연 떨린다. 자신 못하는 우리의 처지인지라 공연한 공포에 심기를 펼 수 없다. 금년은 요잉이 무사하려는지 만약 유사하면 어찌할꼬. 그러나 우리의 할 일은 우리가 할 수밖에 없다. 작년 팔월뿐만이 아니라 창간 칠 개년에 칠십오 호를 축호해서 생각해보니 공포와 불안이 거의 과반하였고 삭제와 압수가 거의 상반하였다. 스스로 용전한 희열도 없는 바 아니지만 당국자야말로 아무리 집병의 위를 말하지만 너무나 심하지 않은가 말이다. 숙시 숙비는 가부할 자가 없으니 말하지 말자. 각각 자기의 사명을 따라 꾸준히 나아가 보기로 하자. 금년이 지나고 명년이 지나고 십년, 백년이 지나고 천년, 만년이 지나도록 개벽은 꾸준히 용감히 대지만방에서 활약하려 한다.